아홉 시 이십이 분. 자, 아, 작심삼일이라고 그랬습니다. F님 어서오세요. 작심삼일, 어제 그저께 손님이 없을 거라고 전망했는데 없었고요. 오늘은 조금 있죠. 원래 예, 일월 일일, 이일까지 손님이 전혀 없어요. 사실 가게 놀아도 됩니다. 예, 어떤 발표가 나면 한 이틀 약발이 있습니다. 딱 삼 일째 되는 날 인간의 바이오리듬이 움직여요. 예, 오늘 약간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어제 저녁, 예, 그저께는 아예 손님이 한, 한 명도 없고, 예, 오늘은 예, 약간, 예, 그러나 회복하지 못한 상태. 루벤스타인님 어서오세요. 테리님 어서오세요. 자, 오늘은 모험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서, 저쪽, 예, 거기서도 방송 사고가 있었죠. 형광등 깜빡거림과 함께, 예, 셧다운이 됐습니다. 믿을 수가 없네요. 예, 인증한 셈입니다. 음모론은 믿지 않지만, 예, 저쪽에서 형광등 깜빡임이 신호 시그널이었고, 우리 지금 여기 가게에서는 맥주기계가 갑자기 막 맹렬하게 돌아가는 것이 신호탄이었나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예, 어디서 방송이 터지건 무슨 상관이냐. 그래서 과감하게 화질을 종전처럼 높이고, 높이되 어떻게 했냐면은, 아, 저 윈도우를 갈아엎었어요. 예, 다시 깔았습니다. 예, 윈도우를 다시 깔고, 예, 싹 다 정리하고, 그때도 정리했지만 다시 한번 윈도우 싹 깔고 그러겠습니다. 만약에 방, 방송이 폭파되면은, 아, 연연하지 않고, 예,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또 하나는, 아, 인드라가 얘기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너무 음모론에 치중할까 싶어서 얘기 안 했는데 어제, 예, 그러는 바람에 하나 더 얘기할게요. 아, 자동차 타이어 인드라 이번에 네 짝 다 갈았잖아요. 근데 조수석 뒤편에서 그동안 대못이 하나 박혀가지고 그것 때문에 실빵꾸가 나가지고 그걸 매번 채웠거든요. 한 뭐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예, 그 공기만 가는 게 오천 원인데 거의 그렇게 그런 식으로 실빵꾸가 났었는데, 인드라는 뭐 집하고 직장만 오가는 그런 건데, 어, 타이어 바꾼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똑같은 데서, 예, 조수석 뒤쪽 타이어 안쪽으로, 인드라가 쉽게 발견할 수 없는 타이어 안쪽으로 대못이 박혔었습니다. 예. 그래서 차가 좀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예, 이렇게 좀 점검을 했더니 대못이 박혀가지고 그것도 처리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건 음모론은 그냥, 예, 뭐 길가에 못이 많대요. <laughs> 아이, 그 못이 하필이면 거기 박혀. <laughs> 네, 아무튼, 예, 그렇고요. 자, 이십오 분. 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치사한 트압할 뻔했는데. 하여튼 간에, 어, 어, 그렇고요. 어, 이어 마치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방송이. 예. 현재 씨피유가 안정적으로 가고 있긴 한데, 예, 일단 방송 하겠습니다. 자, 사백삼십칠 회 팔월 이십오일 이놀리 억설타임즈 쇼 철수영, 성렬영, 국힘, 박진, 황교안, 가세연. 예. 억설타임즈 쇼 컴 셧다운 다문 아바마 증후군 추부길 항저우 머스크 스타링크 왜 삼전 삼바인가 비트코인 달러 라스트 댄스 이런 제목입니다. 우선 뭐, 예, 최고의 사랑 록펠러 가문 구 번 덕분에 방송컴 셧다운 되었을까? 달러 라스트 댄스 뭐로 쭉 보시면 되고, 예. 어, 요건, 예, 푼숙자님 막판에 막 인드라가 이거 보고서, 어, 되는 바람에 이게, 어, 요거 여기다 수정하겠습니다. 여하튼 행님의 인기는 식을 줄을 몰라요. 질투나네. 아이, 겪어보세요. 예. 뭐 질투나도 할 수 없지 뭐 어떡할 거야. <laughs> 자, 그 다음은 뉴욕타임즈가 이공삼공 기사 낸 깊은 뜻은 구글과 가짜뉴스. 어, 지난번 방송, 아, 어제 방송에서 수정할 게 있네요. 어, 헤인즈하고 해리스를 인드라가 착각했습니다. 이런 건 즉각적으로 인드라가 말씀드리죠. 예. 아, 뉴욕타임즈가, 아, 인드라더러 직접적으로, 어, 뭐라고 하기보다는 해리스를 대상으로 해서, 어, 뉴스를 하나 만들었어요. 아바나 증후군. 예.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이거를 기사를 딱 읽어보니까 어? 해리스가 싱가포르 갔네? 근데 헤인즈는 어디 갔어? 그래서 보니까 인드라가 사우스, 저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 기사를 딱 보니까 아, 이 헤인즈가 아니고, 예, 헤이, 해리스. 예. 이, 아이, 동양인 관점에서 서양 여자는 다 거기서 거기로 <laughs> 보여가지고, 아, 예, 원래 그렇잖아요. 아, 변명치고 너무 옹졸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착각해서. <laughs> 예, 예, 해리스하고 헤인즈를 구분 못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아바나 증후군 인드라가 쿠바에서 발생한 거죠. 어저께 은열이님이 담 걸린 것도 뭔가 인체 공격 아니냐 이런 말을 한마디 던졌나요? 그래서 그런 영향을 받아서인지 뉴욕타임즈에서 갑자기 해리스가 아바나 증후군에 시달린다. 아니, 이게 담 걸리는 것도 아바나 증후군이야? 아바나 증후군은 원래 두통인데 머리가 골 때리는 거. 예. 하여간 그렇습니다. 아, 뉴욕타임즈 센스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아무튼 예? 해리스 미 부통령이 차기 대통령, 예, 그, 예, 우리 인드라는 바이든 대통령 사랑하지만, 예, 한 번만 하세요. 예, 젊은 사람들에게 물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바나 증후군으로 일정의 차질. 자, 그리고